자, 유형 구 번에 지수방정식 부등식 풀어보겠습니다. 자, 너는 일단 정리만 좀 잘하면 되는 유형인데, 자, 이의 엑스 마이너스 육이고, 자, 여기는 이의, 자, 여기가 마이너스 이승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엑스다 해주시면은 엑스 마이너스 육이 마이너스 이엑스니까 삼 엑스가 육보다 크면 될 것 같고 x는 이보다 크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일이랑 이가 가능하지, 자연수니까. 그래서 둘이 더해서 삼이다. 마무리. 오십육 번 마찬가지로 정리. 자, 오분의 일에다가 x제곱, 자, 플러스 일이고요. 자, 여기는 오분의 일에 자, 여기를 이승으로 보시면은 요렇게 되겠죠. 그래서 똑똑 떼면은 x제곱 플러스 일이고 반대로 바꿔주시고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십육이지. 왜냐면 여기 지금 오분의 일이니까 함수가 지금 요렇게 되는 꼴이라서 방향이 반대됩니다. 자, 계산해주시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십오가 영보다 작다 하셔서 삼, 오, 십오 플러스 마이너스 그러면 마이너스 오, x 삼인데 자, 문제 조건 다 읽으셔야 되겠죠. 자, 너네 두 개일 때 베타 마이너스 알파 값이니까요. 삼 빼기 빼기 오다 하셔가지고 답은 얼마가 될까? 팔이 되겠네. 그치? 그래서 확인하시면 얘는 일단 이분의 일의 이엑스고, 자, 마이너스 삼에다가 또 이 곱하기 이분의 일의 x승에다가 플러스 팔이 지금 영이죠. 자, 여기 지금 두 근인데 이거 치환 안 하면 문제 못 풀 것 같아. t제곱 마이너스 육 티 플러스 팔이다. 그럼 여기가 이, 사, 팔에 마마. 그러면 t값이 이거나 t값이 사니까 자, 이분의 일에 자, x가 이거나 아니면 이분의 일에 자, x가 사다 이렇게 해주시면은 여기서 x가 얼마죠? 마이너스 이다 나와야 되나? 그렇죠. x가 아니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해야 이가 나오고, 자, 요때는 x가 마이너스 이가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일, 마이너스 이의 제곱 사 해가지고 둘이 더해서 답은 얼마다? 오다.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십팔 번 부등식의 해에 대한 얘긴데, 자, 이의 이엑스승으로 바꿔주셔야 되고 마이너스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이엑스승 플러스 삼십이가 영보다 작다. 자, 마찬가지로 치환 이의 x승을 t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t제곱 마이너스 십이 티 플러스 삼십이가 영보다 작다. 사, 팔에 삼십이에 마마 해주시면은 지금 t값의 범위가 사부터 팔까지다 이렇게 나오죠. 자, 이의 x승이 일단 사부터 팔까지인 거니까 계산하시면 이의 이, 이의 x, 그다음에 이의 삼이 돼가지고 여기가 이고 여기는 삼이겠네요. 그래서 사의 제곱하시면 십육이고요. 사의 세제곱하시면은 얼마입니까? 육십사인가요? 자, 둘이 더해서 얼마다? 팔십이다. 마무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십구 번. 자, 십팔에다가 자, 이분의 삼이 있는데 정리 좀 해봅시다. 자, 십팔 곱하기 이분의 삼에다가 지금 이엑스가 있고 그 다음에 곱하기 삼분의 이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 곱하기 이분의 삼의 x승에다가 그 다음에 이분의 삼 있고 마이너스 이십칠. 너가 지금 영보다 작거나 같은 거고요. 그 다음에 삼, 일, 삼, 삼, 육, 십팔. 그럼 십이에다가 이분의 삼에다가 이엑스가 지금 있고, 자, 마이너스 여기는 일은 이, 이, 오십 해가지고 십오에다가 이분의 삼에다가 x승 있고 마이너스 이십칠이 영보다 작습니다.
자, 이분의 삼의 x승을 지금 t라고 치환을 딱 해주시면은 십이 티 제곱 마이너스 십오 티 그다음에 마이너스 이십칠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삼으로 나눠주시면 사 티 제곱 마이너스 오 티 마이너스 구. 그치? 요걸로 해주시면 이, 이, 삼, 삼 안 되죠? 이, 이에다가 일, 구 해볼까요? 이, 이, 일, 구 이렇게 하면은 십팔, 이. 아, 또 답, 답이 없네. 그럼 여기를 사, 일. 어, 이 사, 일 이게 되겠다. 그쵸? 여기를 구, 일 이렇게 해주면 구, 사니까 구, 사 이렇게 되면 되겠네요. 됐다. 그래서 사 티 마이너스 구에 t 플러스 일이 지금 영보다 작거나 같다니까요. 마이너스 일부터 t 그 다음에 사분의 구다 이렇게 되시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에 치환 풀어야 되는데 이분의 삼의 x승이 t예요. 그래서 이분의 삼의 x승이 t니까 이분의 삼의 x승은 여기는 어, 마이너스 일이 나올 수가 지금 없죠. 영 넣었을 때 일이 나오는 거라서 여기를 일단은 이분의 삼의 이승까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여기는 지금 애매한데 이분의 삼의 x승이 마이너스 일이 나오려면 x가 로그가 나와야 돼. 근데 이렇게 지금 로그 되는 거는 지금 가능하지가 않고, 그쵸? 까지 일단 해놓으면은 우리가 마지막으로 가능한 자연수의 개수는 당연히 일일 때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일 때도 가능하죠. 그래가지고 두 개 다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육십 번은 문제 지금 보시면 식 가지고 결국에는 풀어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식 가지고 풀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여기서 삼 케이가 겹치기 때문에 넣어가지고 식을 하나 만들어줄 수 있을 것 같아. 자, 삼 엑스 마이너스 사가 지금 삼 케이고요. 오른쪽에는 삼의 마이너스 케이가 삼 와이 마이너스 사다 이렇게 되니까 삼 케이분의 일이 삼 와이 마이너스 사인 거라서 그러면은 삼 케이는 삼 와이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다. 일단 요렇게 되겠죠. 그래서 삼 엑스 마이너스 사랑 삼 와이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지금 같아서 지금 삼 엑스 마이너스 사 그다음에 삼 와이 마이너스 사 둘이 곱하면은 일입니다. 일. 근데 요거 계속 계산해주면은 얘네 계산하면 삼의 x 플러스 y 마이너스 사 곱하기 삼의 y 마이너스 사 곱하기 삼의 x 플러스 십육 마이너스 일이 지금 영이죠. 요거의 값을 이미 아까 줬지. 자, 삼의 x 플러스 y는 삼의 사승이 될 것이니까 너가 지금 팔십일. 그럼 마이너스 사로 묶었더니 삼의 x 플러스 삼의 y라고 하는 것이 자, 일 마이너스 십육 마이너스 팔십일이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가 어, 어떻게 됩니까? 지금 계산을 해주면은 삼의 x 플러스 삼의 y는 마이너스 사분의 마이너스 십오 마이너스 팔십일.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구십육.
그래가지고 사로 나누면 사, 이, 팔, 사, 사, 십육 해가지고 이십사다 이렇게 마무리 되겠네요. 답 이 번. 그다음에 육십일 번. 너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인데 x에 대한 방정식이기 때문에 x에 대한 방정식이다 인정하고 식을 써봅시다. 자, 이의 이엑스, 자, 마이너스 이 곱하기 a 곱하기 이의 x에다가 플러스, 자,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십이는 영이다. 그치? 근데 너가 지금 서로 다른 두 근이 나오려고 하면은 이엑스를 일단 t라고 치환해 봤을 때 t제곱 마이너스 이에이티 플러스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십이가 지금 영인 거거든요. 그럼 일단 여기가 일단은 근이 두 개가 나와야 되잖아요. 근이 두 개. 음. 그래서 t가 지금 결국에는 두 개면 돼요. 그래서 이 차 방정식에 근이 두 개 존재할 조건 요렇게죠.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 자, 요거 반으로 나눠서 짝수 공식 쓰시면은 자, b제곱. 그래서 여기서 판별 써주시면은 자, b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너가 지금 영보다 크면 되니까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플러스 십이가 영보다 커서 여기 지금 a제곱, 그치? 그 다음에 여기 날라가네. 그래서 a, a가 십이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네. a가 십이보다 작다. 지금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십이, 얘도 지금 영보다 커야 되고 이게 두 근의 곱이니까 뿔뿔이어야 되죠. 그다음에 두 근의 합 해주시면은 이에이인데 두 근의 합도 영보다 커야 돼. 그래서 요 조건 가지고 더 해주시면은 a가 영보다 큰 거 다시 나오고 여기는 자, a 마이너스 삼이랑 a 플러스 사가 영보다 크다가 나오죠. 그래서 a가 삼보다 크고 마이너스 사보다 a가 작다 이렇게 나오는데 얘랑 겹치는 건 너니까 너네 둘이 합쳐서 삼 에이 십이다 이렇게 합쳐주시면 되겠지. 그래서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해가지고 여덟 개네요. 답은 여덟 개다.